좋은 아침입니다. 8월 24일 수요일입니다. 기유일입니다. 닭은 닭인데 예, 누른 닭이 나타났네요. 기일을 갑이를 좋아하죠. 갑이, 그죠? 갑기합토입니다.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갑자일을 좋아하고 성질이 좀 급한 편이고요. 예, 결단력이 좀 부족하고 매사에 자기 중심 관심이 좀 뚜렷한 그런 사람입니다. 자, 뭡니까? 오늘은 노란색 옷을 입고, 그죠? 5자 0자의 복권번호를 쓰시고 시내 중앙토로 가시면 좋겠죠. 닭띠는 소띠를 만나 좋고 뱀띠 만나 좋고 용띠 만나 좋죠. 그러나 닭띠는 범띠를 싫어하죠. 그리고 토끼띠를 싫어하고 같은 닭띠도 싫어합니다. 자, 을이는 기일하고 안 맞죠. 을기충입니다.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을축이라고 맞지가 않고 오늘 태어난 사람들이 의사, 약사, 한의사, 간호사, 배우, 탤런트, 가수, 그죠? 각 채널 운영이 좋습니다. 질병적으로는 이제 비만, 그죠? 그다음 허리 디스크, 어부증, 우울증, 그다음에 위장병, 예, 그다음에 공황장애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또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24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 닭날입니다. 자유파살부터 볼까요? 쥐띠. 쥐띠 오늘 일은 바쁘네요. 그 연하의 남자 운이 있고, 그죠? 일은 바쁘고 사업운은 좋고 금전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겠죠. 수술, 우정은 더 좋습니다. 자, 유추 갈 겁니다. 소띠 역시 일이 바쁘네요. 매매운 좋고 사업은 좋고 금전은 좋습니다. 그죠? 우정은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요. 그러나 오늘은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범띠 원진살 볼까요? 원진살. 원진 뒤에 이별 뒤에 더 좋은 남자가 나타났네요. 전화 이복이 됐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 다 좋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아요. 우정운도 좋고요. 건강도 좋겠죠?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오늘 일이 바쁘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 다 좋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운도 좋습니다. 건강 좋고요. 그러나 오늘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 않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네요. 그죠? 그래서 시집 장가를 가게 되고요. 결혼은 좋습니다. 연애운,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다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아요. 건강 좋겠죠? 우정운도 좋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남자들이 좋은 날이네. 섹시한 여인이 나타나네요. 그래서 연애운 좋습니다. 결혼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다 좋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우정운도 좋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오늘 좋은 소식이 날아드네요. 그죠? 그래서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고요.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라서 말띠님들은 오늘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약간의 이별수가 있네. 구설수가 좀 있고, 그죠? 오늘 입을 좀 조심하고 교통사고 운전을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멀리 갔을 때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예, 우정운, 예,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건강도 괜찮은 그런 일진이 되겠습니다. 원숭이 띠 볼까요? 원숭이 수군사업이 이루어지네요. 그죠? 미뤄왔던 일이 이루어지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그죠? 모든 게 원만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오늘 생각이 많은 날이고요. 오늘 너무 무리수하지 말고 점잖게, 그죠? 해왔던 대로 해나가라는 그런 일진이네요. 그래서 사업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수술은, 예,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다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무리수는 하지 마세요. 자, 개띠 볼까요? 개띠도 사업이 바쁘네요. 사업은 좋고, 예, 그죠? 금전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죠. 건강 좋고, 그죠? 사업, 금전 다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도 오늘 약간의 이별수가 있네. 그러죠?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그러나 사업은, 금전은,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다 좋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좋고, 우정운도 좋고, 건강도 좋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수요일 되십시오.